반갑습니다. 중년대리TV의 벤틀리입니다. 오늘은 2023년 9월 22일입니다. 현재 지금 저는 상현동에 와 있습니다. 숭례문에서 제가 한 2시간이요 대기했습니다. 선택을 할 수 없어서 또 갈만한 콜이 없어서 대단히 어려웠는데요. 그래도 2시간을 기다려서 콜을 잡고 올라왔습니다. 예, 제가 여기서 두 번째 콜 잡아서 홈 쪽으로 이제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니, 37km 43분 걸렸습니다. 예, 이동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1시 40분입니다. 제가 택트를 해서 교보 사거리로 이동했습니다. 여기서 두 번째 콜 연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제가 콜 하나 잡았습니다. 도척으로 이동하도록 하겠습니다. 광주로 갑니다. 예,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 도척면에 도착했습니다. 예, 38km 42분 걸려서 곤지암 도척에 이동했네요. 여기서 어떻게 나가야 되나. 아무튼 강남에서 콜이 올라와서 오긴 했는데요. 한번 여기서 나가는 방법을 또 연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좌동 엠파크 가는 탁송이 있어서 잡았는데요.
지금 출발 안 하신다고 하시네요. 예, 제가 여기서 곤지암으로 나가야 될 것 같은데 한번 찾아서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진우 삼거리네요. 처음 와본 것 같은데요. 버스 정류장은 있는데 한번 여기서 픽업을 제가 올려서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주 반가운 전화 왔습니다. 픽업을 잡아주셨습니다. 픽업 차량이 연락이 와서 잠깐만 기다리라고 하시네요. 제가 셔틀 나가는 쪽에 곤지암까지 어떻게 걸어가나 어떻게 하나 택시를 타고 가야 될까. 셔틀은 지금 이동하고 있는데 야탑으로. 아무튼 전화가 와주셔서 대단히 감사하네요. 예, 살아서 나갑니다. 야탑이든 모란이든 나가서 또 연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하네요. 이제 지원차 타고 곤지암으로 나왔습니다. 한 1, 20분 있으면 차 나올 것 같은데요. 제가 버스를 이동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정류소는 서교동입니다. 다음 정류소는 합정역입니다.
Makes you wonder.